멜론이의 알바. 어우, 알바 해야 되네. 이! 아니, 이걸 왜 해야 돼, 진짜. 아우. 아우, 아, 망했네. 아! 어우, 이거 왜 이렇게 힘드냐. 아, 못질. 아우! 상자 부서뜨렸네. 어떡하지? 케이크나 해볼까? 케이크로 갈랜다. 아, 아으, 아으, 아으. 아, 아. 다시 일어나기! 다시 해보자! 음. 이게 뭐야. 아, 못이 망가졌네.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아! 아이, 뭐, 알바하다 이게 뭐냐고! 아, 이거 안 해야지. 나 이거 알바 안 해야겠다. 우히. 그저 쓰레기들은 어떡하지? 아. 아니, 당신은, 당신은 쌤이? 맞습니다. 우와. 뻥치고 있네. 와, 야야야야. 내가 여기에 들어와서 이렇게 된 거라고? 알겠어? 근데 왜 뒤에 칼이 없었어요? 아니, 그건, 어, 어디다, 어, 두고 왔더라고. 아, 진짜. 네, 아무튼, 어, 아무튼, 어, 이번 주 일요일, 어, 브레인 훔치기 이벤트 알려줄게. 어, 진짜요? 총, 총 버려야지. 자, 내 핸드폰 어딨냐? 어, 내 핸드폰, 내 핸드폰. 여기 있다. 내 핸드폰. 아, 좀 큰데. 아니, 뭔, 여기, 이, 여기 세 개는, 어, 왜 이렇게 핸드폰이 커? 어, 줄여야지. 어디지? 좀 줄여야지. 이래야지, 진짜. 진짜 핸드폰이지. 아이. 자, 이렇게. 자, 여기서 핸드폰에서, 어, 여기 있지. 오, 보인다. 자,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봐봐, 봐봐. 아, 아니, 아무지. 아니, 내가 더 확대해서 보여줄게. 아. 자, 여기 공식 있지. 응? 여기 공식. 여기 이벤트 해. 그리고, 어, 내가 여기서 이벤트를 뿌려준다고. 그리고, 신, 여기서 이거 두드려 패면, 어, 무언가가 나와. 이거, 먼저, 그리고 먼저 이벤트 참여해주면 이렇게 해서 신규 brainrot을 얻을 수 있다고! 자, 이제 알아들었지? 네. 그러면 이제 아! 어, 핸드폰이 이젠 나랑 싸워봐야지. 빰빰 빠바밤. 아니 아니 갑자기 왜 포켓몬 노래가 나오는 건데 갑자기? 빰 뜬 두두둔 뜬 뜬. 가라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아니 뭔 진짜 포켓몬도 아니고. 아니, 나한테 있는 건 가라 어 대충 만든 멜론 멜론 멜론. 가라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Bombardiro crocodilo.
핵폭탄 공격! 날아서 대충 만든 멜론! 하늘, 하늘에서 무한 공격! 멜론 멜론! 야! 차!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히야! 히야, 바꾸기! 슉슉슉. 시웅. 하! 아니 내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그렇다면 나와라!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퉁퉁퉁 사후르 방망이 들기 퉁퉁퉁 사후르 퉁퉁퉁 사후르. 가라 대충 만든 멜론 발차기 해버리게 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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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퉁퉁 사후르 방망이 치기 멜론 음, 멜론. 근데 저기요, 근데 쌤이 형, 근데 근데 퉁퉁퉁 사후르는 저작권은 사라졌는데? 아 맞다. 음, 음, 음. <coughs> 뭐야 갑자기 당황했어. 뭐 산일인 거. 아 아무 일 없었던 걸로 하고 나와 나 나와라!
Trallallero trallallà.
네, 달랄레 달랄라 는 공격력이 엄청나게 빠르고 달리기 속도도 엄청 빠르다. 그리고 브레인가시야.
내, 내 대충 만든 멜론은 이건 당연히 어 레어 아니 전설 등급이지. 어 이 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는 어 브레인갓이라고. 아니 어떡하죠? 일단 공격해! 갈라 대충 만든 멜론 달랄레오 달랄라 꼴 잡아서 던지기. 멜론 멜론 달랄레오 달랄라 달리기 속도로 꼬리뺨 때리기. 히어 히 아니 엄청나게 빨라. 으아 나한테 꼬리로 뺨을 날렸어. 으 으아 달랄레오 달랄레오 달랄라 똥꼬물기. 아! 아 머리야. 어 아니 이건 세미 핸드폰? 아니 아니 내 핸드폰이 왜 저기? 응? 그렇다면 나와라! 나 나와라! 나와라 세미 스파이더니! 어쨌든 세미 스파이더니 맞음. 갈라 세미 스파이더니! 집게로 찌르기! 세미 세미! 아니 아니 내 편이잖아! 니, 응, 니, 니 편 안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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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날 공격하면 어떡해? 쟤 공격해, 쟤. 아. 달랄레오, 달랄라. 아니, 그리고 저건 시크릿 등급이잖아. 거미줄로 묶기. 타. 물에 빠뜨리기. 으, 아, 어, 어. 내 맛이 어떠냐? 질 순 없, 질 수 없지. 뿜. 나와라, 카푸치노 아사시노!
Capu capu cappuccino assassino!
카푸치노 아사시노 칼로 공격! 카푸 카푸치노 아사시노! 카푸치노! 아, 아, 내, 내 눈! 아! 아, 사라졌어. 이 핸드폰, 이 핸드폰 내 거야. 으, 상대편 바꾸기. 카푸치노 아싸! 카푸치노 아사시노, 카푸치노 아사시노, 발차기 공격! 카푸치노 아사시노. 슈, 아니, 슈, 우와, 파, 발차기. 아, 으, 으, 약속대로. 으, 이벤, 신규 이벤트를 모두에게 이벤트 진짜 해주겠다! 예! 예, 카푸치노 아사시노. 근데 브레인로트는 안 죽은데? 어? 너희가 사람이 돼야지 얻을 수 있어. 알겠지, 카푸치노야? 나도 얻고 싶어! 자, 이제 내 핸드폰은 나. 아, 어, 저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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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절로 갑자기! 저절로, 저절로 갑자기! 우와, 핸드폰이 떨어졌어! 흠. 얘말 나의 총력이야. 진짜 이벤트를 해줄 테니까 그 대신 너한테 시크릿 등급을 준다. 어? 의자 라글란데? 아니면, 아니면, 아님, 드래곤 카멜로니? 아니면, 딸기 코끼리! 널 해줄 거는 바로 유비니니 피자니니. 예? 유비니니 잘 가죠. Goodbye, goodbye, goodbye. 가라, 가라 멜론몬. 세미, 세미한테 우주 끝까지 날리기. 멜론, 멜론! 멜론! 파! 어? 으, 으아, 갑자기 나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 으아! 훗! 흥! 아! 아! 도대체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아, 도대체 멜론몬의 힘이 얼마나 강하면 으아, 떨어진다. 안 돼. 그러면은 그 방식으로 깨너는 불어봐. 어, 안 되네. 안 돼. 제발, 제발 드래곤 카멜론 모두에게 다 나눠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어, 어, 겨우 살았다. 예! 아, 아 겨우 살았어. 아, 아, 아. 근데 여긴 어디지? 도대체 멜론몬의 힘이 얼마나 강하면 나 달까지 날라온 거냐?